재벌그룹연쇄부도사건. 외환위기가 닥친 1997년 한 해에 10개에 이르는 대기업이 연쇄적으로 부도를 내거나 도산한 사건. 1997년 초 한보철강의 부도로 시작된 대기업의 연쇄 부도는 국민들에게 큰 충격을 주면서 12월까지 계속되어 이해에 부도를 내었거나 부도유예가 적용된 대기업은 10여 곳에 이르렀고 경제 전반에 큰 타격을 가하여 IMF 제재를 불러들인 큰 원인이 되었다. 1월 23일 재계 서열 14위인 한보그룹이 한보철강의 부도로 도산하여 경제정치계에 큰 파문을 일으켰다. 4월에는 삼미그룹이 부도를 냈고 진로그룹에는 부도유예 협약이 적용되었으며 5월에 대동에도 부도유예 협약이 적용되었고 한신공영은 부도 처리되었다. 7월에 기아그룹의 부도유예 협약이 적용되어 경제적 혼미를 더하였고 10월과 11월에는 쌍방울그룹과 해태그룹의 화해 신청에 이어 12월에는 고려증권과 한라그룹이 잇따라 쓰러졌다. 이들 대기업이 1997년 한 해에 부도를 내었거나 부도유예 협약이 적용된 금융권 여신이 30조억 원을 넘어 금융시장을 혼란에 빠뜨렸고 금융시장 혼란은 다시 대기업의 연쇄 부도를 조장하는 악순환으로 이어져 경제적 파탄을 재촉하였다. 구성, 나그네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고지혜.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